안녕하세요. 오늘 10월 22일 일요일입니다. 가을이 물씬 익어가는 그런 계절인데요. 오늘 인사동에도 역시 가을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어서 굉장히 복잡하고 사람들이 많이 몰렸습니다. 저는 지금 마루아트센터 신관에 왔는데요. 여기에 지금 범송 박종기 선생님 새로운 신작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과는 오랜 또 이렇게 인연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전시를 하면서 이렇게 또 새로 만나게 됐습니다. 선생님, 경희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작품 활동을 열심히 해오셨고요. 처음에는 이게 지금 어떤 이렇게 산수풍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그림을 많이 그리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설악의 웅장한 어떤 그 산과 산의 기운 이런 것들을 표현했었는데요.
이번 전시에 와서 보니까 선생님이 어떤 인간 군상을 주제로 한 이런 그림으로 많이 바뀌어가지고 저도 아, 많이 변했구나 또 이런 거를 느꼈습니다. 또 조금 안타깝게는 선생님이 파킨스 병이 이렇게 발병이 돼가지고 조금 언어에 장애가 있는 거를 느꼈는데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신작을 가지고 또 새롭게 이렇게 개인전을 펼치게 돼서 반갑습니다. 한번 전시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네, 여기 지금 작품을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지금 그려진 그림들이 어떤 인간의 어떤 군상을 주제로 해서 그림을 그리셨는데요. 이 인간 군상이 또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거기에 상당한 어떤 음악적인 리듬과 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인간을 주제로 한 이런 작품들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루고 있었지만 또 박종기 선생님은 박종기 선생님의 어떤 독특한 양식을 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선생님이 워낙 그 수묵 먹을 잘 쓰셔 오셨던 분인데 이번에 칼라가 오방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확장된 다양한 칼라를 가지고 또 작품을 했다는 거가 굉장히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우리 미술계의 그 유명한 홍가이 예술 철학자 선생님이 이 선생님의 작품에 대해서 아주 긴 논문처럼 작품 세계를 분석한 이런 글들이 실려 있어서 그 내용을 꼼꼼하게 읽어보면 선생님의 작품 세계, 거기까지 나오게 된 어떤 과정, 또 이런 것들을 상세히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리드를 바탕으로 하고 또 때로는 어떤 인간에 대한 약간 패턴처럼 보이지만 그거를 통해서 선생님은 우리 인간 또 삶의 희로애락 이거 전체를 지금 풀어가고 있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또 선생님 개인전을 하게 돼서 반갑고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작품을 쭉 둘러보니까 과거하고 이렇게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선생님 과거에 그 산수 풍경 이런 걸 그렸는데 이번에는 크게 어떤 인간 군상 시리즈로 이게 작품이 많은 변화가 있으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실체, 본질, 생명의 핵을 안다는 것은 가장 인간이 풀기 어려운 오랜 숙제 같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 인간 중심으로 사고가 전개되다 보니까 인간에 관심이 많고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할까?
네. 예. 예.
그 왜 인간을 중심으로 한 메시지를 어떻게 전개시킬까 하는 것이 제 과제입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보면은 그 나타나는 어떤 도상이 어떤 이제 춤추는 사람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차지하고 이게 어떤 때는 또 패턴처럼 나타나기도 하는데, 여기서 선생님이 보여주고자 했던 어떤 메시지나 의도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작품에서 춤추는 사람들을 많이 관계를, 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그 동작, 동작으로 연결시킨 거예요.
네.
그리드 패턴이라고 합니다. 이 패턴을 이용해서 인간의 단일성과 집단성을 강조하고자 그 표현하는 데 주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보다 그리드라고 하는 관계성으로 묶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유명하신 예술 철학자 홍가이 선생님이 선생님의 이제 작품에 대해서 굉장한 분석을 하고 또 예술 철학적으로 이렇게 풀어내 주시면서 그 작품들이 어떤 건 문자 추상 회화의 한 형태로 설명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는 그리고 그 시각이지만 리듬과 음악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있다 하는데, 선생님에게서 이 어떤 리듬과 어떤 진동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예. 그림은 연필을 붓을 가지고 속도와 진동을 표현해서 감정을 전달하는 하나 수단입니다. 그 수단을 통하여 대상이 가지고 있는 바이브레이션
네.
혹은 강약을 조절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마치 거대한 음악을 작곡하고
예.
표현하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비교를 해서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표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칼라가 굉장히 다채롭게 사용했고요. 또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 오방색 이런 칼라가 많이 들어갔는데요.
예.
선생님이 어떤 이렇게 그림에서 색상에 대한 변화 또 이런 것들이 이번 전시에서 두드러진 큰 변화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선생님의 어떤 색채에 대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생각, 이거를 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죠.
예. 오방색은 중앙의 노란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다섯 가지 색깔이 이루는 하나의 우주론적인 색채관인데, 이거에 따라서 그 색채가 갖는 기온에 따라서 우주 만물을 표현하는 하나의 오랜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과거에 수묵을 가지고 그림을 단조롭게 그린 시대와 달리 이제는 사회와 감정과 표현이 서로 연계되어 있고 중요한 시간이 갈수록 칼라가 가지고 있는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복잡한 현대 사회의 여러 가지 측면을 감정적으로 혹은 색채를 통해서 표현하는 다양성을 갖게 돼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작가도 그런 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선생님, 이번 이제 전시하시면서 이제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나 또 이런 거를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앞으로 어떤 작업에 대한 생각이나 또 어떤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선생님이 어떤 계획 이런 거를 좀 얘기도 좀 더 해주시죠.
미래 작업에 대한 저희 창작 활동, 이 표현은 시대가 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요구하는 표현 의식이나 방법을 따라서 변하지 않고 더 깊이 사람과의 관계를 연구하고 표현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선생님 개인전에 대한 또 작품에 대한 생각 이런 걸 이렇게 들려주셔가지고 또 잘 이런 것이 또 기록이 되고 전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우리 범송 박종기 선생님의 이 개인전을 준비해 오신 우리 사모님 허경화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선생님, 우리 박 선생님의 그 파킨슨병 이게 발병이 돼가지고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선생님이 계속 어떤 창작 의욕을 고취시켜 주시고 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개인전을 할 수 있게끔 해주셔가지고 선생님의 작품을 이렇게 선보이게 됐는데요. 선생님 얘기 좀 해주시죠.
네, 파킨슨 병이 5년 전에 발발하기 전에 스위스 루마가의 그 관장님께서 선생님 작품을 굉장히 호평을 하시면서 우리 여기에서 하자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바로 이제 파킨슨 병이 이제 확인을 하고 많이 좌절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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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도 평생을 통해서 이제 인도 유학 중에서 많이 인간의 고뇌, 인간의 본질이 무엇인가, 인간의 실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뇌하신 작품을 10여 년 전부터 이런 인간 시리즈로 그림을 그리시면서 또 색감, 우리가 음과 양이 만나서 또 합일이 되면서 하늘과 땅 사이에 우리 인간이 존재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인간의 그 아름다움, 그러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실체를 찾아야 된다는 그런 소명의식을 갖고 평생 작가는 노력을 하셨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오방 그 붉은색, 또 가장 그 색의 근원이 되는 이 노란색을 좋아하시는데, 이 우리 왕의
네. 네.
왕만이 우리 서민들은 이 옷을 못 입게도 했죠.
네.
그런데 아무튼 이 선생님이 좀 용기를 좀 북돋워 주기 위해서 이 작품 개인전을 여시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선생님의 그 작품 세계에 대해서 우리 예술철학자 홍가이 선생님이 굉장히 심도 있게 연구를 하셔가지고 요번에 이렇게 글을 발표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선생님의 그 변화된 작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네, 평생 옆에서 보면서 우리의 인간의 본질은 우리 인간은 속에서도 있고 밖에서도 있다.
네. 네.
이 실체를 우리는 알고 가야 되지 않을까.
네.
이것을 그림으로
네.
표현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지만 이 무언가 이 우리는 이 주변에 이 우주 만물에 퍼져 있는 이것을 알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시면서 그것을 표현하신 작품입니다.
여기 작품에 보면은 약간 이게 부조적으로 되어가지고요. 이게 좀 이게 사람의 군상 자체가 이렇게 좀 튀어나오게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네.
이런 부분을 이게 뭐 장지 어떻게 하신 건가요?
일단 우주 만물에서 가장 우리 사람만이 신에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하고 고뇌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좀 튀어나오게 하지 않으셨나.
네네. 네. 네.
그런데 다 수작업으로 하신 거예요. 어떤 기계를 사용하거나 그러지 않고 한 부분 부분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하셔가지고 또 오방, 그 오방의 기운은 양의 기운이라고 해서 양의 기운, 또 오간색은 음의 기운, 그 양과 음이 만나서 우리가 천지가 되고 그 사이에 우리 인간이 있기 때문에 그 인간을 가장 좀 튀어나오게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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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또 우리 이제 박 선생님에 대한 어떤 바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게 있으시다면 한 번 더 얘기 좀 해주시죠.
그래서 이 병에 좌절하지 말고 용기를 갖고 그 하시던 작품들이 또 있어요.
네.
이 평면 작업 외에 입체적인 작품도 있고 또 그 전혀 또 다른 표현 기법으로 네, 이러한 노래를 표현을 하신 작품이 있더라고요.
다른 시리즈 작품이요? 네.
근데 완성은 아직 되지 않아서 그 작품을 이제 마무리하시면서 좀 더 큰 곳에서 자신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본질에 대한 문제 이런 것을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이번 전시를 둘러보면서 우리 박종기 선생님의 그 변화된 이런 작품들이 조금 더 다져지고 확장이 돼서 더 넓은 곳에서 제대로 평가되고 또 이렇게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를 기대합니다.
아유, 네, 고맙습니다. 또 그런 용기를 가지고 병에 지지 말고 또 아픈 사람, 모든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노래할 수 있는 그러한, 네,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